어, 안녕하세요. 소리가 안 나오네. 음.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네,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거의 처음으로 당일에 <laughs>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은데 현재 시각은 이제 이십삼 시 오십삼 분이고요. 어, 오늘은 정말 추운 날이에요. 영하 십일 도입니다, 지금. 내일이 더 춥다고 하는데 좀 걱정이고, 어, 일단 어제 브이로그를 또 못 찍었는데 룸메이트랑 이제 좀 계속 붙어 있어가지고 어, 좀 룸메이트 있는데 <laughs> 브이로그 찍기가 좀 민망해서 어제는 부득이하게 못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랑 오늘 걸 합쳐서 오늘 브이로그를 찍게 됐습니다. 어제는 음, 일단 그냥 시간 순으로 쭉 말씀을 드리면, 어, 머리 잘랐고요. 네, 좀 달라졌죠. 그리고 빨래했고, 빨래가 정말 안 말라요. 아, 건조기를 해도 아유, 그래가지고 그나마 이제 건조대가 제가 이제 생겨가지고 가져와서 자취방에서 이제 건조대를 가져와가지고 좀 그나마 좀 나아졌는데, 아, 그래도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머리하고 저녁 이제 그 강의실에 계신 분들이랑 먹고요. 교육관 가가지고 또, 음, 저녁 먹은 다음에 바로 이제 공부 시작을 했고, 음, 어저께는 그동안 좀 했었던 일들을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일 주차 시험을 이제 제 아이디 폴더를 만들고 거기다 넣어서 pull request를 이제 메인 쪽에 했어야 되는데 그냥 root로 이렇게 해버렸더라고요. 제가 좀 그 부분이 좀 많이 민망했고요. 그걸 늦게 발견해가지고 호다닥 네, 어, 일 주차 그 시험 본 거를 제 아이디를 만들 아이디 폴더에다가 넣고 다시 이제 메인 쪽에다가 푸시를 했습니다. 어, 하루 지났다고 뭐 했는지 이렇게 벌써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어제 또 뭘 했는데? 음, 어제 위상정렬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이제 찍먹을 좀 했고요. 그리고 최소 spanning tree 관련해서 한 번 더 복습을 했고, 이제는 이제 뭐 오늘 좀 겹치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프림 알고리즘이랑 크루스칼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거의 이제 기본적인 거는 좀 설명할 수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최소 신장 트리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쓸 수 있는데, 뭐 프림 알고리즘은 우선순위 큐를 쓰고 크루스칼 알고리즘은 union find 알고리즘을 써서 이제 구현한다. 그 둘의 차이는 이제 뭐 간선과 이제 정점의 개수에 따라 어, 나뉘는데, 보통은 이제 어, 정점 개수가 많, 정점 개수와 간점, 간선 개수가 정점 개수보다 많으면 어, 프림을 쓰고, 크루스칼은 이제 그 둘이 좀 엇비슷할 때 이제 주로 쓴다. 네, 미, 밀집 그래프와 희소 그래프 뭐 이 정도의 개념이 지금 머릿속에 있고요. 참고로 트-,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정정을, 어, 기억에 나면 꼭 하겠습니다. 네, 맞을, 맞는 것 같은데 프림이 우선순위 큐니까 이렇게 슉슉슉 해가지고 음, 아닌가? 네, 다시 한번 찾아보고 네, 브이로그 때 얘기할 수 있으면 얘기할게요. 그리고 어제 발견을 한 게 그 양방향 그래프랑 단방향 그래프 관련해서 제가 이제 조원분들께 코, 그 코어 타임 때 음, 좀 잘못 설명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어제 그걸 발견해서 아마 오늘 다시 그걸 리마인드하고 그거에 대한 좀 보충 설명부터 시작을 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설명 먼저 하고, 어, 구체적으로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양방향 그래프와 단방향 그래프, 그리고 해당 이제 자료 구조를 어떤 식으로 구현을 해야 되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요. 어, 아, 알고리즘이죠. 예. 좀 이제 기억에 남는 건 위상정렬만 유일하게 이제 양방향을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위상정렬은 그 단방향 그래프일 때 어떤 순서가 좀 필요한 걸 좀 정의를 할 때 쓰는 알고리즘이고, 어, 그 차수를 계산해서 진입 차수에 따라서 이제, 어, 큐에서, 어, 남은 게 없을 때 만약에 그 정점을 모두 확인했다면 이제 그게 수, 그 위상 정렬을 사용한 그 그래프인데, 만약에 큐가 다 돌았는데도 정점이 남아있는 게 있으면 그건 이제 위상 정렬로 뭔가 풀 수 없는 문제다, 이런 것도 배웠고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했던 게 어, trie, 예. try가 그 시도하다가 아니고 trie 알고리즘이 네, 따로 있는데 문자열 자동 완성이나 뭐 검색 등에 많이 쓰인다 하더라고요. 근데 좀 신기했던 게 trie node라는 이제 노드에 그 키랑 이제 value로 어, 키는 이제 알파벳으로 보통 이제 하고요. 제가 찾아봤던 예시는 이제 알파벳만 해당이 되는데 아마 한글로 넘어가면 한글 자모도 그게 해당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영어 기준으로 스물여섯 개의 알파벳에 대한 포인터를 가정하고 어떤 단어를 이제 만들면 root로부터 어, 만약에 애플이라고 했을 때 A P P L E라는 거를 한 글자씩 이제 A P P L E 이런 식으로 insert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드가 각각 포인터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되게 재밌는 개념이었는데 어, 그거를 서치할 때도 end of 이제 word까지 이제 잘 맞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서치에 대한 알고리즘도 있었고, 그리고 try의 경우에는 그 부분 서치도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당장 알고리즘 문제는 이게 좀 없었는데 저는 어떤 식으로 받아들였냐면 약간 이제 저희가 영주차 미니 프로젝트 할 때 제이더블유티와 진자투의 server side rendering 관련해서 반드시 그건 구현해야 되는 내용이었는데 어, 이번 이 주차 과정에서 좀 그 부분도 이와 마찬가지로 좀 이건 꼭 알고 넘어갔으면 해- 하는 바람에서 코치님들이 이 키워드를 넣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 키워드인 뭐 B-tree라든지 Floyd Warshall이나 Dijkstra 이런 키워드들도 조원들이 얘기를 해줘가지고, 근데 이제 어, 내일 코치님께서 힌트를 주신 게 그 다익스트라의 경우에는 손 코딩 할 수 있어야 된다 해가지고 원래는 오늘 그것까지 하고 이제 기숙사에 오려고 했는데 역시나 이제 피곤 이슈 때문에 어, 딱 그게 이제 몸으로 이제 느낌이 오더라고요. 아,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앉아있으면 그냥 시간만 날리고 내가 어, 뭐 공부해도 머리 안 들어오겠다 싶어가지고 얼른 내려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오늘 점심에 부대찌개가 나왔는데 맛있었어요. 음. 그리고 저녁은 치킨, 피자를 먹었는데 반올림 피자였고요. 어, 불포콤 먹었습니다. 네, 불고기, 포테이토 콤비네이션 맛있었습니다. 어, 이제 내일 퀴즈를 보고 몇 시간 후에 퀴즈가 이제 세 시에 끝나는데 저희 조가 아마 세 시 반인가 네 시였던 걸로 기억해요. 네, 그때 이제 애견관에서 코치님들과 티타임을 가지게 되는데 저희 이제 강의실 의자가 조금 불편한 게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랜덤 런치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 랜덤 런치 제도를 좀 이렇게 어, 저희가 좀 교육관에 있고 다른 사기분들이 애견관에서 강의실 교육장을 이용하고 계신데요. 좀 그때만이라도 좀 랜덤 런치를 같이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 어, 저번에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너무 나대는 게 아닌가 싶어서 제가 막 주어진 걸 막 완벽히 수행하고 시간이 남아서 뭐 그런 것까지 걱정하는 거면 코치님들도 뭐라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제가 지금 뭐 여기 정글에서 제 거 하기도 바쁜데 너무 이제 음, 중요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의견 제시를 하는 게 또 좀 무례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긴 해요. 근데 그거 혼나는 거가 두려워서 그거 말을 안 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애견관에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어떤 분들인지 저희가 모르니까 이제 저희 교육장 분들은 어느 정도 파악이 되는데, 그리고 크래프톤 사기라는 같은 어쨌든 스타트 라인에서 서신 분들이랑 뭐 장소는 다르지만 같은 과정을 밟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 나만의 무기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그 사 주에서 오 주 기간 동안 조금 더 어떻게 보면 경우의 수를 늘리고 싶은 거죠. 더 많은 분들이 자신이 원하는 프로젝트를 더 이제 시너지가 잘 맞는 사람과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내일 잘 이제 전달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어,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